예비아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전검사에 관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어, 산전검사를 받아야 한다라고 다들 말을 하는데 저희도 이 산전검사에 대해서 이렇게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무조건 받아야 된다라고 이제 알게 되어서 받게 되었습니다. 산전검사를 받아야 하는 이유는 임신을 하게 되면 임산부의 몸은 매우 민감하고 우리 기준으로 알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이제 사전에 미리 준비함으로 산모와 뱃속의 아기의 건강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 급작스럽게 생기는 경우 어쩔 수 없지만 생각보다 산전검사를 받지 않고 아이를 가지는 부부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쁨 받는 남편이 되려면 이런 검사는 먼저 챙겨주므로 이런데 나도 관심이 있다, 그런 것을 드러내면 매우 좋은 남편이 되실 수 있습니다. 혹은 예비 신혼 부부들도 산전검사를 미리 하는 건 되는데요. 그러나 아이를 미리 가지실 게 아니라면 나중에 또 검사하자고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아이가 계획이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은 너무 빨리 검사하는 것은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코로나 십구 때문에 보건소들이 매우 바쁘고 업무 여력이 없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모자 보건 관련 사업은 계속 진행한다고 하니까 마스크 끼시고 손소독 잘하시고 개인 차량으로 이동하셔서 예비 산모 검사, 보건소 산전 검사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산전검사 대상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예비 부부 및 신혼부부, 초산전 가임기 여성이 바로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초산전 가임기 여성이라고 하니까 이 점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보건소마다 매년 그리고 산전검사는 무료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또한 그래서 무료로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각 지역 보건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모자 보건 관련 사업에 들어가시면 선착순 명수에 관한 정보부터 어떠한 검사를 하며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각 지역 보건소를 검색하셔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산전검사 준비물은 주민등록 등본 일부가 필수로 필요하고 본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이면 청첩장이나 예식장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이미 결혼하신 분들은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으시면 된다고 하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검사비는 무료라고 합니다. 제가 있는 군산은 일 인당 사만 오천 원이라고 금액은 써있지만 바로 무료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차이는 좀 있을지 모르지만 거의 저렴한 가격에 검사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산전검사는 어떠한 것을 검사하는 곳일까요? 바로 풍진, 에이즈, 매독, 혈액형, B형 간염, 갑상선을 포함한 삼십이 종에 관련된 것을 검사한다고 하네요. 참고로 저희는 가서 검사 결과를 책자로, 이렇게 네모난 책자로 받아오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또한 그곳에서 상담도 간단히 했지만 그럴 시간이 없으시다면 꼭 검색창에 공공보건포털 검색하셔서 그곳에서 검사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산전검사는 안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꼭 하셔서 건강한 산모와 아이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예비 아빠가 되시고 센스 있는 예비 아빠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꾸준히 영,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 경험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